Motline Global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가까운 미래 전장을 대표할 핵심 무기체계 중 하나인 한국형 다연장 로켓 시스템 2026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이 무기체계는 단순한 화력 수단이 아니라 속도, 지능, 생존성, 정밀성을 모두 결합한 첨단 전투 플랫폼으로 대한민국 방위 산업의 기술적 도약을 상징합니다. 극한의 전장 환경에서도 결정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이 시스템은 현대전의 요구를 완벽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외형을 처음 마주하면 강력함과 현대성이 즉시 느껴집니다. 차량은 험지와 도심 작전을 모두 고려한 고강도 궤도식 차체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낮은 실루엣과 각진 장갑 구조는 피탐 가능성을 줄이고 폭발 충격을 효과적으로 분산시킵니다. 다층 복합 장갑은 소화기 사격, 포탄 파편, 근접 폭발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하며 상부에 장착된 발사 모듈은 균형 잡힌 구조로 다수의 로켓 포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각 포드는 먼지, 습기, 극한 온도로부터 탄약을 보호하도록 밀폐 설계되었고 빠른 재장전을 고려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디지털 위장 도색은 산악, 숲, 사막, 도심 환경에 모두 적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각종 센서, 안테나, 표적 장비는 외부 노출을 최소화한 채 차체에 통합되어 있습니다. 차량 내부로 들어가면 승무원의 효율성과 생존성을 최우선으로 한 차세대 설계가 돋보입니다. 완전 밀폐된 장갑 승무원실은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을 갖추고 있어 혹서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전이 가능합니다. 충격 흡수 좌석과 강화 안전벨트는 급기동이나 피격 시 부상을 최소화합니다. 지휘 콘솔에는 고해상도 디지털 화면이 배치되어 항법 표적 정보, 탄약 상태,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직관적인 터치 조작과 함께 전자 교란 상황을 대비한 물리적 조작 장치도 함께 제공되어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자동화 시스템의 도입으로 최소 인원 운용이 가능해져 피로도를 줄이고 장기 작전 수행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내부 통신 체계는 승무원 간 원활한 협조를 지원하며 외부와는 암호화된 통신으로 지휘부, 무인기, 아군 부대와 실시간 연결됩니다. 성능 측면에서 한국형 다연장 로켓 시스템 2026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고출력 디젤 동력 장치는 차량 규모에 비해 뛰어난 가속력과 기동성을 제공하여 신속한 전개와 재배치를 가능하게 합니다. 첨단 현가 장치와 궤도 시스템은 험준한 지형, 급경사, 연약 지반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로켓 발사 체계는 지역 제압용 포화 사격과 정밀 유도 타격을 모두 지원하여 임무에 따라 유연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는 이전 세대보다 크게 향상되어 적의 후방 깊숙한 목표물까지 정확히 타격할 수 있으며 사격 통제 시스템은 바람, 기상, 지형, 목표 이동까지 계산하여 몇 초 안에 발사 해법을 산출함으로써 신속 대응과 생존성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안전 요소 또한 이 체계의 핵심입니다. 차량에는 엔진실과 승무원실의 자동 화재 진압 장치가 설치되어 있으며 핵생물 화학 방호 체계와 양압 유지 시스템을 통해 오염된 환경에서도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장갑 배치는 폭발 에너지를 중요 구역에서 분산시키도록 설계되었고 탄약 적재 구역에는 피격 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안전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야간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안전한 기동을 돕는 운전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모든 통신은 고급 암호화 기술로 보호되어 전자방해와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지휘 통제를 안전하게 유지합니다. 2026 한국형 다연장 로켓 시스템의 가장 큰 강점은 차별화된 특징에 있습니다. 모듈형 설계를 통해 임무에 따라 다양한 로켓 포드와 탄두 구성을 신속하게 교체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표적 분석 기능은 무인기 위성 레이더에서 수집된 정보를 통합하여 위협 우선순위를 자동으로 판단합니다. 이 체계는 네트워크 중심 전장 환경에 완전히 통합되어 전방 관측병과 무인 항공기에서 전달되는 표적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신할 수 있습니다. 발사 후 즉시 위치를 이동하는 전술 운용 능력은 적의 대응 사격 위험을 크게 낮추며 국내 생산 기반을 활용한 정비 용이성과 장기 운용 안정성 또한 큰 장점으로 평가됩니다. 가격 측면에서 2026 한국형 다연장 로켓 시스템은 첨단 기술과 전략적 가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구성훈련 지원 조건에 따라 달라지지만 대당 가격은 수백억 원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이 비용에는 차량 발사 체계, 사격 통제 장비, 통신 시스템, 초기 군수 지원이 포함되며 동급의 해외 체계와 비교했을 때 성능 대비 효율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국내 전력 강화는 물론 해외 협력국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마무리하며 한국형 다연장 로켓 시스템 2026은 정밀성, 기동성, 방호력, 지능을 완벽하게 결합한 미래형 전장 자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인하고 은밀한 외형은 생존성과 적응력을 보장하고 내부 설계는 승무원의 전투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뛰어난 성능은 신속한 전개와 장거리 정밀 타격을 가능하게 하며 철저한 안전 체계는 어떠한 전장 환경에서도 임무 완수를 지원합니다. 모듈화, 인공지능 표적 처리, 네트워크 통합이라는 강점을 바탕으로 이 시스템은 다가오는 전장의 판도를 바꿀 핵심 무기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2026년 가장 주목해야 할 대한민국 방위 기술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